이쪽에 사람들이 하고 있는 게 헌법에 위배된 행위를 하고 있어요. 헌법에 위배된.
예.
아무리 자기가 시장이고 대통령이고 장관이라도 헌법을 지켜야 됩니다. 근데 지금 문재인 정권은 헌법을 위반하고 있어요. 그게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경찰은 야, 대통령이 명령해서 시장이 명령해서 그러니까 힘없는 시민을 잡아넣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그 명령이 위법된 명령이에요. 김정은이가 김정은이가 사람을 죽여라. 그게 위법한 명령 아니에요. 헌법에 위반되잖아요.
예.
재판 없이 저 사람 죽여.
예.
북한과 같은 사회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아무리 야 김정은 저거 김정은의 명령대로 하는 거에 대해서 헌법에 위반된다는 주장을 안 하는 이상은 김정은이를 잡아넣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국민들도 촛불들도 헌법 일 조를 외쳤잖아요. 헌법 일 조.
예.
대한민국의 주인은 국민이다. 그거를 외쳐야 됩니다. 지금 앞으로 우리 집회나 이런 모임들도 헌법 일 조를 외쳐야 돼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 대한민국의 주인이 국민인데 문재인 정부나 서울시청이나 이런 사람들은 국민을 도구로 생각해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어, 그 저기 뭐야 그 앞으로 그럼 광화문에 집회하는데 유튜브를 보니까 뭐 삼백 명 또 뭐 신고를 한다 그러는데 잘 안 되나 봐요, 그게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게 헌법에 위반된 행동이잖아요.
예.
상식적으로 아는 거 아닙니까?
예.
어제도 뭐 다른 또 여의도에서 만 명 집회도 했고 다른 지역에서는 만 명, 오천 명, 어제는 의사들 집회 만 명 했었어요.
예, 예. 아, 예.
근데 여기 왜 안 된단 말이에요? 그거 자체가 우리 국민들도 깨어나야 됩니다. 이게 말이 안 되는 행동 아니에요. 아니, 그 사람들의 행동은 헌법에 위반된 행동이에요.
그 서울시장이 물론 이제 죽었는데 <laughs> 그, 그, 그 집회를 못하게 하니까 이제 그 어느 그 카페 글을 보니까 뭐 형사상 민사상 고발도 할 수 있다고 그러던데 그건 어떻게 생각해 보셨어요?
어떤 걸.
그 책임자들을 못하게 하는 그 채, 책임자들을 고발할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형사 아니 아니 우리 이쪽에서요.
고발이야 자기들이 하겠죠. 우리 쪽에서 저 사람들을 아 고발해야죠.
예예 예예.
우리 고발할 겁니다.
아,
네, 당연히 해야 됩니다.
예, 당연히 할 겁니다. 예.
그럼 이번에 팔월 십오일 날 집회는 열리나요? 그걸 가장 유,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거 막 그 설왕설래가 많아가지고 뭐 열 명밖에 안 보인다 뭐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하느냐 막 이렇게 많이 얘기들 하더라고요.
팔월 십오일 집회 하잖아요. 아니요, 오늘도 하잖아요, 집회. 오늘 하는 거 보셨잖아요.
아, 예, 예.
방금 안 보셨어요?
아, 아예 보죠, 맞죠.
오늘 또 하, 어, 팔월 십오일도 하는 거예요.
아, 그런데 그 유튜브를 보니까 김문수 전 지사가 아주 뭐 잘 안 되는 걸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셔가지고 우리가 막 밀어붙여서 하면 되는데 그분은 뭐 뭘 따지고 뭘 따져가지고 많이 안 올,
예. 어차피 문재인 정부는 국민들 탄압하는 겁니다.
아,
예.
아니, 그러면 저기 그 지금 의사협회 경기도 회장님이시잖아요.
예, 예,
그 서울의 그 최대집 전국 회장님하고 뭐 관계가 어떻게 좀 괜찮으세요?
예.
어떻게?
아니, 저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그 사람한테.
아, 없어요. 그쪽에 안 하고요.
예.
아, 그래도 그분에는 처음에 여기 왔을 때 집회 좀 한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저는 별로 그 사람한테 관심이 없어서 그 사람 얘기는 안 했습니다.
아, 아, 예, 예.
어,
아, 그럼 앞으로 뭐 태극기 집회 같은 거 이런 걸 계속 하실 건가요?
뭐 태극기 집회를 계속 하는 게 아니라
예.
오늘 또 제가 연설 좀 못 들으신 것 같은데 우리 대한민국, 이 대한민국은 우리가 포기할 수 없는 가치고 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이 대한민국을 지켜야 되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야 되고 대한민국의 정말 자유민주주의의 대한민국을 우리 자녀들에게 물려줘야 되잖아요.
예, 뭐, 말씀,
그렇죠.
이 일을 계속 할 겁니다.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예, 그걸 할 겁니다.
네네.
예.
그, 교회 다니세요, 혹시요?
예, 다닙니다.
아, 그, 도울 김영욱 혹시 아시죠?
예.
그 사람이 한 말이, 극우, 극우 기독교인이 스스로 무너질 거라고 얘기했는데, 그걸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저는 지극히 저는 생각이 어, 중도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근데 나라가 빨갱이 나라가 되다 보니까 저같이 아주 상식적인 사람이 극우로 표현되는, 누가 지금 중심인지 모르겠어요. 빨갱이 눈에서 보면은 정상적인 사람이 극우로 보일 겁니다. 지금은 빨갱이가 정상인 나라가 됐어요. 그래서 제가 하는 말하고 똑같은 게 윤석열 검찰총장이 했잖아요. 지금 이 독재 정권 정말 저항해야 된다.
네. 음,
전체주의, 파쇼주의에 저항해야 된다. 이게 문재인이 임명한 검찰총장이 했던 얘기예요. 제가 하는 얘기가 똑같잖아요.
네.
제가 극우입니까? 그죠? 윤재, 윤석열 총장이 극우입니까? 그죠?
예, 예.
저는 윤석열 총장이 하는 상식적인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일단 여기다 좀 드시고 하세요. 이제 조금 잠깐 제가 생각 좀 해주세요.
아니, 계속 하셔도 됩니다.
예? 아니, <laughs> 너무 말,
지금 우리 국민들이 이 마스크가 전 세계가 다 힘들잖아요. 어, 진짜 이거 우한폐렴에 대한 백신은 연구 못 하나요? 개발이 안 되나요?
지금 개발하고 있잖아요.
개발하고 있습니까?
네, 다 내년 초에 나온다고 지금 예상.
내년 초에요?
네.
그러면 우리가 아직까지 이 마스크는 일 년 정도는 끼야 되겠, 착용하고 있어야 되겠네요.
마스크는 그냥 우리한테 도움이 되라고 쓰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도움되라고 하는 거지만은 서로 이제 다른 사람한테도 민폐 안 주기 위해서 하는데 진짜 너무 힘들거든요.
예. 예. 예.
우리 같은 경우에는 너무 힘들어서.
그렇게 이렇게 힘들, 국민들을 힘들게 한 문재인이가 한마디도 사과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저거 미친 인간이에요. 저거는. 저거는 인간이 아니에요.
오늘까지 몇 명 죽었는지 알죠?
네.
중국 폐렴 때문에 몇 명 죽었습니까? 오늘까지.
삼백, 삼백다섯 명?
그런데
삼백사 명.
아, 예, 예.
세월호로 몇 명 죽었어요?
세월호가
삼백사 명,
예, 이백, 예.
네네.
삼백사 명 똑같습니다.
아,
오늘. 오늘 이 오늘까지 죽었는 어, 코로나로 중국 코로나로 죽었는 사람이나 세월호나 사망자 숫자가 똑같아요.
아,
근데 세월호 때문에는 촛불 들고 별지랄을 다 하더니 지금 왜 중국 코로나 이거로 죽었는 거에 대해서는 왜 국민들이 조용하냐.
예, 예. 그, 아, 그러면 저기 뭐 이 코로나가 언제쯤 종료가 될 것 같아요? 이 정부가 정권,
제가 보기에는 이 정권이 종료될 때까지는 힘들 것 같아요. 왜 그 거짓, 거짓 코로나를 계속하니까. 실내는 위험하고 야외는 안전, 자, 안전한데 반대로 하고 있잖아요. 야외 집회는 위험하고 실내는 나이트클럽에서 춤추고 이런 짓거리 하는 거는 다 가능하고 반대로 하고 있잖아요. 병균 가지고 거짓말하고 있잖아요. 병균 가지고 거짓말하는데 나, 나을 수 있겠습니까? 나라가. 못 낫는 거죠.
그 우리가 지금 실내에서 많이 걸린다 그러는데 지하철 타면은 지하철에 사람들이 많이 타잖아요.
예.
버스도 그렇고. 거기 지하철에서는 걸린 저기 사례가 없나요?
지하철에 많죠, 사례가.
아, 걸,
전파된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도 안 밝혀졌잖아요.
많아요?
지하철이고 대중교통들 전부 다 거리두기 해야 되잖아요.
다 해야죠. 근데 지금 서울시 자료에 보면 다 실내에서 발생했다는 그거 서울시 자료가 다 있어요.
그런데 왜,
서울시 증거 자료가 다 있어요.
음.
실내에서만 발생했어요.
그리고 있잖아요. 제가 제가 이제 가는 거는 왜 이게 전 세계가 코로나라고 나왔죠?
중국 폐렴인데 중국 눈치를 보니까 이게 중국에서 발생하는 바이러스가 아니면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안 퍼졌어요.
그러니까
왜, 왜냐? 질병 원칙대로 했으면 끝났지, 초기에. 근데 중국 눈치 보다가 중국 눈치 제일 많이 보는 나라 때문에 다 퍼진 거예요.
네.
중국 눈치 제일 많이 보는 나라가 어딥니까? 대한민국.
대한민국.
제일 처음에 대한민국 제일 많이 퍼졌어요.
<laughs>
전 세계에서 일 위였어요.
그럼요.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중국 눈치 많이 보는 나라가 스페인, 이탈리아.
예, 대구에서 먼저. 음.
스페인, 이탈리아가 친중국가입니다. 친중국가. 그래서 스페인, 이탈리아 통해서 유럽, 미국 다 퍼진 거예요. 그래서 전 세계가 이 꼴이 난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이 아니었으면 막 베트남 보세요. 중국하고 국경이 붙어도 사망자 한 명도 없잖아요.
그런데 미국에서는 중국한테 이제 이거 우한폐렴, 이거 우한폐렴에 대한 거를 손해배상 청구를 했잖아요. 대한민국에는 지금 문재인이가 중국 눈치본이라고 청구를 못 했잖아요. 우리가 지금 이제 우리 국민들이 이거를 단합이 돼가 우리도 중국으로 청구를 해야 되지 않나요?
청구해야죠.
청구해야 되죠. 그럼 이, 그러니까 그래서
근데 친중 정부가 안 하잖아요. 북한이 지금 어제 황강댐 열었는 것만 해도 뭐 제대로 뭐 말도 못하는데
그런데 이인영이가 또 천, 천, 천만 달러 또 돈 줬죠.
더 퍼주고 황, 황강, 황강댐 연락해줬으면 좋았을 건데 이 소리하고 앉았네.
아니, 그,
그리고 이거 저기 중국에 아니다 아니다 이북에 그거 우리 그 연락소 폭포 있잖아요. 폭발시킨 거 그거는 왜 사과를 안 받죠?
그것뿐만 아니고 연평도, 연평도 천안함 뭐 사과한 거 있어요?
아니 지금 이제 아 그 그 그렇죠.
그 인간들.
그런데 그래도 지금 있잖아요. 저는 이제 제일 웃기는 거는요. 우리 보수들요.
예, 예, 예.
우리 보수들, 보수들 국회의원들이 저는 이해가 안 돼요. 왜 전부 다 입 다물고 묵비권을 하냐고 지금.
그러니까 미통당 그 국회의원들은 전부 다 배신자, 비급자들만 다 뽑아놓으니까 그냥 다 배신자, 비급자들을 뽑아놨잖아요. 공천을 황교안하고 김형오가 그렇게 했잖아요. 전부 눈치 보던 사람, 제대로 싸우는 사람 아무도 공천 안 했어요. 그래서 미통당은 빨리 없어져야 됩니다.
네, 맞아요. 그 빨리 없애야 되고, 그리고 저기 이제 앞에서 지금 여기 우리 광화문 쪽에서 집회하시는 리더들요. 리더분들도 하나 제대로 외치는 사람이 없잖아요. 저는 그게 되게 불만이거든요. 몇 년 동안 여기 아스팔트에서 우리가 잠, 저는 아스팔트에서 잠을 많이 잤어요. 경찰서 지키면서 맨날 밤새우고 그랬는데, 우리가 누구를 위해서 집회를 하는 건지 이 집회가 그걸 모르겠어요. 패턴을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제안한 게 우파가 원탁회의가 만들어져야 된다. 원탁회의가. 원탁회의가 만들어져야 되고 보다 치밀하고 전략적으로 해야 된다. 지금처럼 그냥 막 중구난방으로 집회만 하고 막 헤어지고 이게 아니라 전략, 전략적으로.
예, 예, 예.
빨갱이가 공산화시키기 위해서도 수뇌부가 있듯이 여기도 수뇌부를 만들고 원탁회의를 만들어야 된다. 이 얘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회장님이 그거 한번 좀 추진해 주세요.
저도 노력을 하는데 이게 지금 우파가 사 분 오열돼 있어요. 집회 여기 싸고 저기 싸고 서초에서 하고 뭐 전부 다, 다, 다,
예.
여의도에서 하고 많이, 많이 해요, 지금요.
다 대장, 여의도에서 하고 다 대장이에요.
<laughs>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들이 정말 나라를 위한다면 자기를 내려놓고 정말 이 자유 대한민국에서 목숨을 바치는다는 마음으로 국민들을 생각한다면 그렇게 원탁회의가 만들어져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아, 그 유튜브 보니까 그 성창경 노조위원장하고 민경욱 씨, 그 민경욱 그 전 국회의원하고 그 다음에 이동욱 그 경기도 의사표현하고 그 인터뷰하는 거 보- 방송하는 거 봤는데 그 사일오 총선은 어떻게 어떻게 생각하세요? 부정선거에 대해서.
그 사일오 총선도 사일오 총선뿐만 아니라 문재인 정부가 잘못한 것은 차고 넘쳐요.
그렇죠.
차고 넘쳐요. 지금 현재 문재인은 탄핵돼야 될 사유가 한두 개가 아닙니다.
이미 만 가지가 넘었잖아요.
어? 울산 선거 부정, 청와, 청와대가 개입해서 사실로 드러났잖아요. 그것만 해도 대통령 내려와야 돼요.
예, 그렇죠.
울산 선거 부정 누가 주도했습니까? 청와대 누가 주도했어요? 뻔한 거 아니에요. 김경수 드루킹 일억, 일억 건 댓글.
예.
그것만 해도 문재인 내려와야 돼요. 넘칩니다. 넘쳐. 차고 넘쳐. 조국이 사기꾼을 그 뭐야 그 법무부 장관에 임명한 거 그것도 내려와야죠. 대통령이. 사과 한마디 안 하잖아요. 파렴치해야죠. 지금 검찰에 보복, 보복 인사하는 거 그것도 다 내려와야 돼요.
그리고요, 이거는 좀 외람된 질문인데요. 제가 엊그저께 서대문 가갖고 저 진보들요, 진보들 댓글 부대를 제가 사무실을 알아놨어요. 그런데 우리 보수 쪽에서도 그런 거 하는 게 어때요? 똑같이. 왜 저거가 우리한테 허위라듯이 우리도 그런 걸 허위로 해갖고 우리도 사람을 인력을 모아갖고 허위로 하는 게 똑같이 따라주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아요?
그, 그런 부분들을 또 하는 사람들이 또 그런 어, 사람들도 또 생겨나야 되겠죠.
아니 저기 이제 서대문에 가면은 그 댓글 부대하고 김대중, 나는 김대중 대통령이라 하기 싫어요. 김대중 씨가 그게 이제 꿈나무 사랑방이라는 그 이제 그 교실을 만들어 놨고 거기가 시설을 어마어마하게 잘 해놨대요. 그 동네에서 주민이 오십 년 넘게 살았는 주민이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나라가 조금 이제 이거 이제 이 저도 문과 쪽에가 조금 혼란스럽고 이러면은 이십사 시간 몇백 명들이 왔다 갔다 한대요. 우리가 그런 걸 보면서 우리 우파에서 내가 그런 걸 건의를 했대만은 그게 무슨 상관이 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좀 전략적으로 해야 됩니다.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런 부분에 대한 대응도 전략적으로 해야 됩니다.
예.
전략적으로. 나쁜 짓 하면은 고발을 하든지 잡아넣든지 우리도 똑같이 하든지 이런 전략을 하기 위해서는 제가 보기에는 우파의 컨트롤 타워가 없어요. 어? 쉽게 말하면 원탁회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주 전략적이고 브레인처럼 지난 작년에 시월 달에도 수백만 명이 거리에 나왔지만 이 수백만 명을 컨트롤하는 타워가 없어요. 이게 지금 제일 문제예요. 이 타워가 나와야지 이 수백 명의 이 만 명의 사람들의 배가 움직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근데 배가 그냥 표류한, 표류하는 거야. 표류. 지금 말씀하신 대로 표류하는 거예요.
예, 예, 맞아요.
배가 표류하면 안 됩니다.
네네.
배는 선장에 의해서 어떤 방향성을 갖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 박원순이의 아들이 군대를 안 갔잖아요. 그 뭐 그 의사시니까 잘 아시지만은 그 엑스레이상 뭐 그것도 가짜다 뭐 이렇게 말, 말하고 그러는데 이번에 들어와 가지고 어떻게 그냥 들어왔다 나가는 것 같은데 그것도
아니 그 들어왔으면은 이 정부가 정상적인 국가 같으면 그것 때문에 오 년째 재판하고 있는데 박원순 아들 사진 찍어보면 되잖아요.
예, 예, 예.
들어왔잖아요. 어, 어디 갔어? 저거 주소 모르고 연락 안 된다더니 저거 아버지 죽으니까 바로 들어오더라고.
그렇지.
그러니까요.
응, 말도 안 되는 짓을 하는 거예요. 아, 사진 한번 찍. 공인은 국민들 앞에 알 그런 권리가 있는 거예요. 국민들은 알 권리가 있는 거예요. 그 최소한의 그 저것들은 다 비밀이야.
그렇죠.
다 개인 프라이버시야. 어, 자기들이 할 때는 박근혜 정부 때는 전부 국민 알 권리라고 어? 그렇게 하더만 그럼 사람들이 양심이 없어도 없는 정도가 아니에요. 박원순 아들도. 그것도 들어왔으면 사진 찍고 나가야지. 그 재판 하다가 죽은 사람도 있는데 하도 오래 걸려서.
그렇지.
그러면은 자기 아버지가 장례식 끝났으면은 격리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격리도 안 하잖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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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들은 바이러스도 없어. 그러니까 빨갱이 방역이라는 거야.
어, 박주씨는 들어가 격리도 안 했잖아요.
예.
영국에서, 영국에서 돌아가고. 다, 예, 그렇지.
영국이 제일 지금 위험한 나라거든요.
국민들은 다 방, 격리하고. 박주씨 아들은 바이러스 없다고 격리 안 하고. 시청도 지금 이월 달부터 지금 칠월 달까지 쳐닫았잖아요.
예.
팔월 달까지 쳐닫았잖아.
예.
거기 왜 대형 분향소는 왜 하고, 거기에 소, 소, 몇, 몇천 명 분양은 왜 하냐고.
그러니까.
그거는 사람 아니고 뭐, 뭐 물건인가? 참, 저것들은 로봇인가?
로버트인가?
상식이 안 맞는 얘기를 제가 하는 거예요. 제가 그 지적을 하는데 국민들도 초등학교만 나오면 이거 사기꾼인 거 알아야죠. 아, 코로나 위험하다고 시청 앞에서 안 된다고. 오늘도 안 된다 하잖아. 근데 저거들은 하잖아. 이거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제가 뭐 하는 거에 대해서 반박을 못 하잖아, 저 사람들이.
이제, 이제 일단은 회장님께서 이거 스타트를 하셨으니까, 집회 이거, 이렇게 집회 이거 하는 거에 대해서 스타트를 하셨으니까, 회장님께서 물론 바쁘시고 일정은 되게 빡빡하시겠지만은 이거를 좀 총괄하셔갖고 조금 대한민국 자유수호를 좀 지켜주시는 거 어떨까요?
제가 이월 달부터 제 아니었으면요, 이젠 집회도, 집회고 뭐 뭐고 간에 사람 다 잡아넣었어요, 코로나로.
그러니까요.
내가 이월 달부터 계속 거짓 코로나, 코로나 사기, 정치 방역, 공산 방역 이월 달부터 얘기하니까 지금은 국민들한테 소문이 다 퍼져가지고 자기들도 상당히 이거 제가 안 떠들었으면 다른 사람 누가 떠들었어?
맞아요.
그 소송을 언제부터, 언제 며칠 안 된 거예요?
소송은 지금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아니, 맨 처음에 하셨던 게.
그때가 얼마, 얼마, 한, 한 이 주 전인가?
아, 그럼 이게 금방 나온 거네요?
예, 최근에 나온 거예요.
아, 그리고 요번에 저기 그 청와대 민정수석인가? 여, 다섯, 여섯 명 다 그만뒀잖아요. 그건 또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저것들이 아파트 투기하고 다 했잖아.
<laughs> 예, 예.
그 투기한 놈들 그만둔다는 거죠.
예, 예,
그 지금 그들이 위선적이라는 게 좌파 정부가 들어오면 아파트 값이 폭등해.
예. 예.
그들의 말과 행동이 틀리다는 거예요. 저것들은 왜 아파트 투기 다 하고 강남에 투기 다 하고 애들은 다 유학 보내고 미국으로 다 보내고.
미국으로 다 거의 다 보내고, 예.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나쁜 놈들이라는 거예요. 사과는 없어. 사과는. 그 문재인이가 사과하는 거 봤어요?
못 봤죠.
우리도 그런 거 배워야 돼.
아, 그, 아, 그,
너무 여기는 사과를 잘해.
그런데 우리 쪽에서도 솔직히 이야기하지만요, 제대로 된 사과는 아니잖아요. 이상한 사과들만 하지. 우리 저, 아니, 정부를 빼놓고 제가 말하는 거 지금 이제 제가 말이 조금 어긋났는데, 그래 저는 제가 지금 제일 아쉽고 마음 아픈 거는요, 태극기 집회 아까 전에 회장님께서 전략적으로 해야 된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이거 제 개인적으로는 대표 한 사람만 세워갖고 다수결로 투표해갖고 대표 딱 한 사람, 이 나라를 위해서 자기 몸을 던질 수 있는 사람, 대표를 한 사람만 뽑아갖고 그게 다 총동원시키는 거는 어떨까요?
그거 좋은 거죠.
저 그걸 원해요.
그게 원탁회의 아닙니까?
예, 왜 그러냐면은 여기저기 다 갈려놓지 말고
그러니까 원탁회의에서 서울시장 후보, 애국 대표, 자유민주 시민 후보 한 명 내고, 부산시장 후보 내고, 지금은 뭐 소나 말이나 다 널려졌잖아요. 이거를 한 명 해야 된다는 그 얘기가 원탁회의를 통해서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 그래 그거를 저는 그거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아스팔트에서
그런, 그런 여론을 많이 만들어 가세요. 예?
그런데 대표 회장님 있잖아요. 우리가 우리가 그만한 힘이 없고 능력이 없잖아요. 백이 없잖아요. 회장들은 무조건 나하고 우리를 막 강압시킨단 말이에요. 뭐라 하면요.
그래도 이제 많이 얘기하고 하면은 이제 그 얘기들이 퍼지니까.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많이 소문을 내세요. 제가 하는 게 바로 우리가 이기기 위해서는, 우리가 나라를 찾기 위해서는 전략화돼야 된다. 지금은 표류하는 항공모함과 같다. 다 알아서 어디로 흐르는지 그냥 바다 위에서 표류하고 있는데, 여기 선장이 딱 해서 방향성을 가지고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서 운행을 해요.
어, 저기 신당을 뭐 창당하셨다는 그런 말씀이 있던데 그건 어떻게 된, 어이, 어떻게 하신 거예요?
신당 창당이 됐든 원탁회의가 됐든 저는 자유 대한민국의 정말 이 전략화, 자유민주주의 세력의 전략화가 이루어져야 된다.
예.
저는 이거지. 뭐 신당 창당, 신당 창당 그러면 또 약간 정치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당이 얼마나 많습니까?
예, 예, 예. 맞습니다.
수없이 많은 당에 당 하나 더 만들면 뭐합니까? 그런 부분들을 당에 초점이 있다기보다는 이 자유민주주의 세력이 하나로 뭉쳐야 된다. 이거, 이게 중요한 거예요.
아, 그래서 당을, 당을 창당하신 거예요?
당을 뭐 창당한다는 게 아니라 다, 다 같이 한번 모여보자 이런 의미죠.
아,
다 같이 지금 말하는 그거.
예, 예.
당이 됐든 뭐가 됐든 한번 모여보자. 그거죠.
그 당을, 당에서 이제 이렇게 뭐 집회를 하고 또 프랭카드를 걸고 그러면은 더 효과가 크다고 또 그 프랭카드를 잘 못 띈다고 그러, 그 각 구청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시던데 그게 맞는 건가요?
그것도 맞죠.
어, 그러면, 그러면 창당해가지고 해야지, 우리도.
사람 차별하잖아요. 그렇죠.
<laughs> 저 민주당, 민주당처럼 저렇게 해야죠, 뭐.
그런, 그런 거죠. 그렇죠.
예.
당이 있으면 이제 좀 잘 못한다고 그렇게 하는 거죠.
저,
그래갖고 이제 하, 하셔갖고 저 썩은 유통당들 다 처단해버리자고요.
맞아요.
저는 그게 제일 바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유통당들 지금 묵비권 하는 거 보면은 자다가도 잠이 안 와요.
아주 뭐 나중에 기회주의적으로 사는 거죠. 그래서 살면 안 됩니다.
예, 예.
그런 사람들 다 퇴출시켜야 돼요.
퇴출이 아니라 사형시켜야 돼요. 우리나라 다 사형시켜야 돼요.
아, 저는 다 끝났는데 질문.
어, 나도 다 끝났어요.
다 하셨어요?
예.
나, 너 질문이 너무 할 게 없어.
그래도 오늘 아니 너무 갑 아니 회장님께서 다 알고 계시고
<laughs> 너무 말씀 잘하셔가지고. 아, 음,
예.
하니까 그래도 너무 속은 진짜 후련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진짜 우리가 하나로 돼 갖고 진짜
제가 하는 말이 딱 핵심을 찌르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저도 저도 맨날
어, 이해가 딱 되잖아요.
<laughs> 예.
예, 저도 맨날 그것만 외치고 있었거든요.
어떤 사람은 얘기하면 답답하게 무슨 엉뚱한 말만 계속 빙빙빙빙 돌리는데 저는 핵심을 찔러서.
아이고. <laughs>
진짜 그게 그거 하나만이 대한민국 살 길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 여론을 만들어 나갑시다.
네, 감사합니다.
됐죠? 가야죠.
오늘 회장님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영광이고요.
예. 예, 예.
아, 고 박사님 그.